예.
지고추 담는 날이잖아요.
네.
이건 작년에 담은 거예요. 한번 맛 좀 볼래요?
맛있어요. 카레하고 저기 솔잎 향기가 나는데, 맛있어요.
정확해요. 카레 가루하고 바짝 보면 된장, 된장이 보여요, 이거.
아, 된장도 있는 것 같아. 아,
준비물은요. 집된장과 집간장, 그리고 강황가루 아니면 카레가루, 그리고 솔잎가루를 준비하세요. 그 준비물을 전부 물에다 넣고 끓이세요. 자기 입맛대로 맞추면 됩니다. 그리고 나서 그 물을 식힌 후 이 고추에 부어서 돌로 눌러 놓습니다. 자, 여기서 핵심은요. 열흘 후에 한번 열어보시면 고추가 물러 있어요. 잘못하면 상할 수도 있어요. 그러면 물을 따라서 다시 또 끓여갖고 여기다 부어 놓으세요. 식힌 물이어야 됩니다. 짭조름하게 담았는데 먹어보니까 심심하다. 그러면 그때서 또 된장으로 간을 맞추시면 됩니다. 간단하죠? 이게 이거 담으려고 껐어. 이게. 오늘 지고추 담는 날인데 이건 소금으로만 할 거예요. 소금으로만. 여기다 끓는 물에다 풀 거고요.
이거는, 예,
깻잎을 좀 더 많이 넣어야 돼요. 이거 소금물 식혀서 붓고 깻잎을 위에다 올려놓고 돌로 누를 거예요. 이것도 똑같이 열흘 후에 또 한번 끓여서 또 부어줘야 이게 안 물르고 오래 먹을 수 있어요.
네, 네.
뭐 양념으로 한 지고추나 소금으로 한 지고추로 숙성했거나 맛은 그렇죠.
똑같아.
이건 어떻게 양념을 하냐에 따라서 이것도 그냥 꺼내 먹어서 먹어도 맛있어요.
네.